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인텔 팻 겔싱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겔싱어는 올 2월에 재무 책임자 CFO 출신의 밥 서한의 뒤를 이어서 인텔 제국을 다시 만들기 위해서 선임된 CEO입니다. 그가 최근 한 미국 IT 전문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서 인텔이 그간 힘들었던 이유를 밝혔는데요. 바로 엔지니어 출신이 홀대받았고 그게 바로 인텔이 AMD, 애플, 엔비디아 등 다른 프로세서 업체에 기술 주도권을 잃는 계기가 됐다고 인정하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지난 연말에 미 행동주의 헤지펀드 서드포인트가 인텔의 최고 기술자들이 회사를 탈출하고 있다고 비판했는데 이와 일맥상통하는 얘기입니다. 사실 인텔 칩하면 한때 외계인이 만든 칩이란 별명이 붙었을 정도였습니다. 기술적으로 다른 경쟁사를 압도했던 만큼 무게감이 대단했고 아우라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추격자의 입장에 서 있는 게 인텔인데요. 지난 방송에서 이제 인텔 팻 겔싱어도 내년 2월이면 취임 1주년을 맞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까지 그가 언론에 해왔던 말들이 현실화되는지 검증받아야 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일단 인터뷰 내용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겔싱어는 인텔의 최근 제조 문제가 너무 많은 양복쟁이들이 정상에 오른 반면 엔지니어는 톱으로 올라가지 못한 데 따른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슈트라고 표현했는데 기술을 잘 모르는 재무통, 마케팅 전문가만 임원으로 올라가고 이 상대적으로 기술통들이 홀대받은 게 제조의 부진을 가져왔다고 진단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인텔다운 매니아적인 초점이 흐려졌고 칩 기술의 깊이도 얕아졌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겔싱어는 앞으로 인텔은 고객의 신뢰를 회복할 것이라며 자신이 취임한 이후 제조에 대한 투자를 대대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이런 것이 달라진 면모라고도 했습니다. 사실 겔싱어가 온 이후 인텔은 큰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이 파운드리 재진출을 선언하면서 다른 기업의 칩을 직접 만들기로 결정했고 2024년 3년 뒤에는 2나노 칩을 양산해서 칩 제조 리더십도 TSMC 삼성으로부터 되찾아오겠다고도 했습니다. 이 노드 명칭도 자신의 깐깐하고 보수적인 기준을 바꾸고 더 느슨한 삼성 TSMC 기준으로 낮췄습니다. 이 모두 겔싱어가 CEO에 오르고 이 8개월 만에 이뤄진 조치들입니다. 일전에 반도체 공정을 설명드리면서 이 반도체 업계에 흔히 사용되는 명언 중 알면 풀고 모르면 잡는다는 말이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칩 제조 공정에서 문제가 생길 경우 뛰어난 엔지니어라면 공정에서 문제가 발생한 원인을 빨리 간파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 일정에 차질이 빚어지는 것을 막고 약속한 날짜에 고객에게 칩을 납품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공정 엔지니어가 무능하면, 실력이 딸린다면 무조건 공정을 정지시키고 하염없이 원인을 찾기 위해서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문제가 나는 것이죠. 어떤 일이든 잘 알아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모르면 허송세월만 할 수 있지만 알면 결단을 내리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 겔싱어의 인텔이 달라진 것은 맞는데요. 인텔의 행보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아직은 미지수이지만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 인텔 겔싱어는 이 독설가이자 전략가다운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파운드리 진출, 초미세 공정 개발 진두지휘는 기술통이 아니면 결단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지난 연말만 해도 UBS는 인텔이 결국 칩 설계에 초점을 맞추는 fabless로 점차 변모할 것이란 보고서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2026년까지 인텔이 자신의 칩의 80%를 외부 파운드리에 맡기는 결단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UBS는 봤었는데요. 하지만 겔싱어는 제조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칩의 외주화는 용인하면서도 인텔에게 코어가 되는 칩, 핵심이 되는 칩은 계속 자신의 팹에서 만드는 길을 선택한 것인데요. 현재 인텔과 경쟁사의 기술 수준에 대한 냉정한 식견이 있기에 이런 결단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한편으로 겔싱어는 경쟁사를 집중 견제하는데도 탁월한 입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업체로서 TSMC, 삼성에 미국 보조금을 줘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자국 내에서 유도하고 있고 유럽에서는 보조금을 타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마 내년 이맘때쯤이면 그간 겔싱어가 호언했던 초미세 공정 기술이 가능할지가 드러날 것으로 봅니다. 이번 인터뷰를 보면 쉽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겔싱어의 인텔이 과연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